그래서 제가 그때 나이가 39이었어요. 40대에 뭔가 하나를 이루자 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시작했는데 한 달 학원 다녔는데 발령을 저기 영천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학원하고 거리가 너무 멀어서 학원을 한 달 다니고 못 다녔습니다. 그 해 시험을 2월달, 5월달 이렇게 시험을 두 번을 봤는데 또 아시다시피 낙방이죠. 그래가지고 그때 돈 들인 게 너무 아까워서 내가 교수님한테 술 먹고 전화를 드렸어요. 교수님, 사실 나 돈이 너무 아깝다. 연장해달라. 그래서 연장을 해서 2013년도 4월 달에 또 여기를 또 왔어요. 5월 달 시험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그때도 또 한 달을 다녔는데 또 발령을 충북 음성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그래서 나하고는 인연이 아닌갑다 생각하고서 이제 거의 포기를 했었죠. 그래서 3년 동안의 시험을 첫 해 두 번 보고, 그다음에 또 다음 해에 5월 달에 한 번 보고서 2013년도에는 시험을 한 번도 안 봤습니다. 아예 그냥 내려놓고 공부를 안 하다가 2014년도에 들어서 현장에서 공사 중재가 됐어요, 겨울에. 그래가지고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전에 보던 책들 그냥 이렇게 서서히 보는 식으로 그냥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 2월 달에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좀 많이 나왔어요. 718점 나왔습니다. 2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때도 <laughs> 교수님한테 내가 술 먹고 한 새벽 2시에 전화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랬는데 교수님이 그때 학원 한번 나와라. 뭐 트렌드가 바뀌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올까 하다가 그 시간이 좀 안 되고 그래서 사실 못 나오고서 그냥 계속 꾸준히 하던 거를 계속 했습니다. 그냥 계속 해서 요번에 횡신이 턱걸이 했어요. 총점이 3점 올랐습니다. 721점으로 합격했어요. 그냥 겨우 합격됩니다. 겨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저 같은 사람도 합격을 하니까 좀 많이 좀 도움을 하셔서 다음번에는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기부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시험을 본 계기가 감리분들도 여기 계시지만 감리하고 정말 많이 싸웠어요. 그때 경찰서까지 둘이 같이 갔거든요. 이렇게 주먹 다짐까지 했어요. 그때 이제 감리가 저하고 비슷한 나이로 또래였는데 시공기술사 따고서 이제 감리를 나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너보다 못한 거 없다. 그래서 이제 그 계기로 해서 제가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번에 이제 결실이 맞았는지 모르겠어요. 면접을 어떻게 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계기가 좀 있으셔서 좀 그런 동기부여가 돼서 좀 열심히 하시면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책을 놓지 마세요. 책을. 저는 그 2013년도 그 휴식 기간 동안에 그 쓰기 연습만 했어요. 계속 그 하루에 그 두 문제 이상씩 계속 반복 쓰기, 반복 쓰기. 4장, 그러니까 4장이, 4페이지죠. 4페이지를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이렇게 계속 했어요. 그래가지고 시험 떨어지고 나서는 쓰기도 안 했습니다. 계속 그 한 거를 계속 침대 위에서 계속 이렇게 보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어느 정도의 그 저기가 있으면 나중에는 이제 공부 시간이 좀 단축된다 그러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장에서 계속 전화 오라서 그만하겠습니다.